계룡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 계룡입니다. 괴목정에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분은 김대영 계룡시의회 의원을 역임하셨고 충청남 도의회 의원을 지내셨죠. 그리고 4년 전 지방선거에서는 더불어민주당 공천을 받아서 입후보하셨지만 현 이응우 시장한테 분패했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네.
우리 김대영 전 도의원님 머리가 하얗게 세웠군요.
<laughs> 유전적으로 이렇게 좀 하얀 것 같고.
예. 지금 이제 흐르는 세월 유수와 같다더니 벌써 이제 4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내년 6월 3일이죠. 내년 지방선거.
네.
계룡시장 출마 아직 뭐 입후보하겠다고 공식적인 말씀은 안 하셨지만 자타가 공인하는 것이죠.
네.
자, 우리 계룡 20년 됐습니다. 논산 시민들은 갈라져 나간 형제, 이렇게 참 아쉬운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 지금 인구가 4만 한 7천 되죠.
네.
그 계룡시 하면은 전국적으로 가장 젊은 도시, 그리고 수준 높은 우리 그 시민의식, 이렇게 널리 알려져 있거든요. 계룡 시민들이 바라는, 계룡시장에게 바라는 열망이 있다면 대략 어떻게 압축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었던 자원이 이제 우리 상군본부가 있었고, 이제 국방수도라고 이제 하는 이런 자원들이 좀 있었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이거와 함께 또 다른 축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쪽 지역을 교육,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이 살기 좋은 정주 여건이 좋은 그런 도시를 만들어서 직장은 대전이나 논산이나 공주나 이런 데 직장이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아빠가 여기서 전출을 가더라도 여기에 남아서 아이들을 교육을 시켜야 되겠다. 여기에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도록 새로운 축을 하나 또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교육받기 좋고, 그다음에 살기 좋고, 살기 좋다는 것은 여러 가지 환경, 그다음에 정주 여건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젊은 부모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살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도시로 만들어서 새로운 도시를 한번 만들고 싶습니다.
아, 예, 예. 계룡 하면은 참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그 참 전설이 있죠.
네.
조선태조 이성계가 조선의 문을 활짝 열고 도읍을 어디로 옮길까 할 때 왕사이던 무학대사가 이 계룡으로 옮겨야 합니다. 이 천하명당지지이기 때문에 계룡이 이 도읍으로 적합합니다. 태조 이성계가 마음을 정하고 옮겨라. 그 흔적이 지금 이 계룡시의 주추석, 왕궁터 등을 닦던 돌들 116개죠.
네.
모아놓은 주추석도 있지만 지금 우리 그 김대영 전 의원님께서 앉아 계신 그 뒷면에 보이는 이 괴목들이 바로 그때의 무학대사가 조선 태조 이성계와 손을 맞잡고 와서 꽂은 지팡이가 이렇게 우뚝 자랐다. 이런 전설이 있죠.
네.
앞으로 그 김대영 전 의원님께서 계룡시장 만일 당선되신다면 이 아름다운 이 유적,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깃든 이 계룡을 어떻게 변화시켜 나갈 생각이신지 짤막하게 한 말씀 해 주시죠.
저희가 지금 상군본부가 자리 잡고 있지만은 여기는 제한적으로 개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아쉬운 점이 많고 또 국방시설이기 때문에 그건 한계가 있습니다.
음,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새로운 관광 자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곤지암에 있는 화담숲이나 아니면 에버랜드 아니면 외도, 그리고 캐나다에 가보면 부차드 가든 같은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새로운 관광 자원으로 만들고 그 안에다가 스토리텔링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태조 이성계의 그 꿈꿨던 새로운 조선 이런 것을 집어넣어 가지고 스토리텔링과 함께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새로운 우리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자연, 꽃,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동식물이 함께 어우러져서 관람할 수 있는 랜드마크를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음,
그 안에다가 주춧돌까지 전부 다 같이 넣어놓고 함께 우리가 체험하고 구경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그 아이템 하나 만들려고 하고, 앞으로 계룡산의 중심이 동학사가 아니고 계룡시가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계룡을 거쳐서 계룡산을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지역의 일반 소상공인들, 특히 카페나 식당, 자영업자들이 많은 관광객들로 인해 가지고 활성화가 더 많이 될 수 있도록 좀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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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계룡산 말씀하셨으니까 그런데요. 지금 저 일반 우리 저 국민들이, 관광객들이 계룡산을 찾을 때 주 출입로가 동학사죠.
네. 네.
근데 지금 계룡시 지역에 계룡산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도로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근데 널리 알려지지 않았죠?
그렇죠.
어, 음,
그래서 이제 저희 향적산이라는 곳이 CUG가 대략 한 40, 한 4만, 45만 평 이 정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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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UG가. 그 CUG를 활용해서 계룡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지금 현재의 계룡산 올라가는 동학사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 겁니다.
음, 음,
저는 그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짧은 시간이라서 다 설명을 못 드리지만은 앞으로는 10년 안에 계룡산의 중심은 앞으로 계룡시다.
네, 음, 음, 아, 음, 음,
그리고 향적산을 향해서 거쳐서 계룡산도 올라갈 수 있고, 향적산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뭐 문화, 그 다음에 체험 이런 것들을 향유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계룡 시민 전체가 같이 함께 지역을 새롭게 만드는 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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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계룡시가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 그리고 수준 높은 시민 의식을 가진 도시로 널리 알려져 있어요.
네네.
그런데 계룡 시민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일들이 더러 있다고 그럽니다. 몸이 아파서 급히 병원에 가야 되겠는데 계룡시 안에 기초 의료시설도 변변한 게 없죠.
네.
그래서 인근의 그 대전에 저 건양대를 간다든지 그래야 되고, 계룡시가 출범한 지 20년이 됐어요.
네.
그러면 그 20년 전부터 이렇게 계룡에서 태어난 우리 젊은이들은 순전한 계룡 시민인데 아이들이 장성해 가지고 결혼식을 올리고자 해도 결혼식장이 한 곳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그 계룡 시민들 중에는 지방자치단체라고 하면서 새끼들 이 결혼식을 올릴 공간 하나도 없다. 이게 뭐냐? 볼멘소리들이 나오는데 지역적인 문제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이 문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먼저 저 병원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여기 이제 군인 가족과 그다음에 제대하신 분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보훈처에 명부를 만들어서 보훈병원을 하나 여기다 만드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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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노인 요양병원을 만들어서 병원 역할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도 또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여기는 개인이 병원을 차리기에는 인구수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대학병원이나 이런 데서 와서 여기서 만들려면 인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수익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국가나 시나 도에서 이런 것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요양병원을 일반 병원처럼 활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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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양권이 왜 또 필요하냐면 아주 쾌적하고 그다음에 케어하기 좋은 그런 요양병원을 만들므로 인해서 어르신들은 물론이고 어르신들을 모시고 있는 우리 젊은 사람들도 안심하고
음,
자기 부모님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병원이 필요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요양병원이라고 해서 어르신들만 가서 있는 병원이 아니고 일반인들도 치료나 그다음에 케어가 가능한 그런 병원이 꼭 필요하고, 그다음에 아까 또 예식장을 말씀하셨는데 예식장 같은 것은 제가 아까 랜드마크로 향적산에다가 에버랜드나 이런 거를 만들면서 그런 것도 같이 리조트나 그다음에 정원 속에 예식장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넣음으로 인해 가지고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식장 같은 걸 만들면 많은 사람들이 올 거라고 저는 확고하게 확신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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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우리 계룡 시민들한테는 혜택을 줘가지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아주 전국에서 가장 좋은 웨딩홀에서 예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아, 예, 예.
네네.
자, 이제 인터뷰 시간이 이제 10분을 좀 넘기고 있는데요. 마지막 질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228개인가요?
226개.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이 어떤 기업 유치의 함정에 빠져들고 있다. 너도 나도 내세우는 제1의 슬로건이 산업공단 유치를 말하고 있어요. 계룡시는 면적이 참 적죠.
네.
그런데도 산업단지 유치 계획도 세우고 진행 중인 것도 있고, 근데 논산 같은 경우를 보면 15개 읍면동 중에서 작고 큰 기업들을 유치한, 농공단지를 유치한 7개 면의 인구가 하염없이 줄어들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것이 자칫 이게 함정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지적도 있어요.
네네.
이 산업단지 유치, 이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닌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시민들한테는 포장하기가 가장 좋은 게 산업단지를 유치해서 인구를 유치하겠다. 젊은 사람들 일자리를 제공하겠다.
음,
그 다음에 세수를 늘리겠다.
음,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과대 포장을 해가지고
음,
각 226 지방자치단체들이, 저는 지방정부라고 앞으로 부르겠습니다만은 지방정부들이 산업단지를 너도 나도 유치하고 있는데, 그러면 산업단지를 그렇게 많이 유치했던 우리 인근의 도시들을 한번 예를 들어보자 이거죠.
음, 음,
인구 늘어난 데가 있습니까?
음,
인구 늘어난 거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일자리 그렇게 안 늘어납니다.
음,
그래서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많은 땅이, 넓은 땅이 있다면 뭐 그것도 뭐 하나의 또 방법일 수도 있지만은 특히 우리 계룡시 같이 적은 데는 산업단지를 유치하기보다는 정주 여건을 더 좋게 만드는 것이 가장 우선이다.
음, 음,
교육, 그다음에 살기 좋은 동네, 그다음에 자연을 활용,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가장 대한민국에서 살기 좋은 동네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의료까지, 이런 서비스까지 다 포괄적으로 잘 만들다 보면 오히려 인구가 늘지.
음, 오케이.
산업단지는 그렇게 인구 늘리는 데는 별 효과가 없다.
음,
청양이나 논산이나 서천이나 산업단지 그렇게 만들어 놓고 인구 줄고 있습니다.
음,
현실.
그죠?
인구가 줄고 있어요.
네.
그러면 그 논리가 안 맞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음,
근데 그런 논리로 과대포장해서 시민들을 현혹시키지 말자.
음, 음,
그래서 저는 실질적이고 실리적인 그런 아이디어가 더 필요하지, 예, 그 과대포장한 그런 공약이나 그런 얘기들은 시민들을 현혹하는 일이다.
음, 음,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계룡시 면적이 적다고는 해도 이제 각종 선거에 입후보하려고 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일일이 모두 다 만나기란 쉽지 않죠. 열심히 하시는데 우리 계룡 시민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 수준이 높고 가장 젊은 도시. 자, 살가운 인사 한 말씀 하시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계룡 시민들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자존감도 높고요. 그래서 이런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같이 함께 좋은 생각을 나누고 소통해서 더 좋은 계룡시로 만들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룡 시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룡 시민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김대영 전 도의원 내년에 그 6.3 지방선거에 입후보할 것이 확실시 되는데요. 굿모닝 논산 계룡은 앞으로도 계룡시장 및 시도의원에 입후보하려고 하는 후보 예상자들의 릴레이 인터뷰를 해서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